아, 오늘은 우리가 다 아는 바 아, 성탄주, 성탄절 예배입니다. 어, 이번 주간은 성탄 주간이기도 하고요. 어, 또 성탄절 예배하면은 우리가 전에는 그래도 성탄절 전야 아, 그런 행사로 어, 연극도 하고 또 가족 간 어, 또 이렇게 어, 찬송 대회도 열고 또 우리가 늦게까지 모여서 또 음식도 나누고 교제도 나눴던 어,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코로나 사태 이후로 어, 참 그런 행사들이 어, 점점 어, 사라지는 데 대해서는 음, 상당히 어, 저 개인적으로 뿐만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도 많은 아쉽다 그런 생각이 어, 들기도 할 겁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어, 오셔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또 오셔서 우리 죄의 문제뿐만 아니라 인생의 모든 전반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얼마나 우리가 감사하고 감사한지, 아, 우리가 백 번, 천 번 주님의 탄생하심을 우리가 축하를 드려도 부족함이 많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이 본문 말씀, 말씀의 제목이죠. 그분이 오심은. 음. 그분께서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에 아기 예수님으로 이 땅에 유대 땅 아주 작은 고을 베들레헴에서 탄생을 하셨습니다. 베들레헴이라는 헬라적 원어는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는가 하면 떡집, 지금으로 말하면 떡집이에요. 떡집. 우리 주님께서는 친히 몸을 자신의 떡으로, 빵으로 비유를 하셨잖아요. 그래서 내 살, 빵, 떡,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에게는 영생을 주신다. 응? 새 생명을 그렇게 주신다라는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그분이 이 땅에 오시면 온 인류의 아주 가장 큰 축복입니다. 우리는 늘 축복의 메시지를 많이 듣죠. 그렇죠? 아주 축복의 말씀에 아주 익숙해져 있어요.
누구든지 이 축복의 메시지는 좋아하지만 저주의 메시지는 좋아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누구든지 나를 축복해주고 내가 어떤 다른 사람을 축복해줄 수 있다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특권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축복해주는 건 세상적인 의미에서 끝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축복해주는 이 축복은 하늘의, 하늘의 보좌와 하나님 나라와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마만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말하는 이 일컫는 축복이라는 것은 썩지 않는 것들, 세상이 감히 줄 수 없는 것들을 제공해 주는 것이 그런 하나님의 축복이다. 그런 의미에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요, 온 인류의 가장 큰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그때를 고대하던 주님께서 유대 땅 베들레헴 아주 작은 고을에서 선지자의 예언대로 이 땅에 오신 거죠. 오늘 스가랴서 육 장 십이 절에도 바로 그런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 스가랴 육 장 십이 절의 말씀에도 이 선지자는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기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실 것이다. 한 싹이라고 했죠. 개역 한글판에 보니까 한 순이 나겠다. 순이나 싹이나 같은 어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분이 이 땅에 오셨, 오시, 오신다라는 말씀을 주고 있죠. 왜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이 비유의 말씀은 물론 스룹바벨을 얘기하지만은 더 큰 비유적인 예표적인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그렇게 노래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온 세상 모든 무리들은 그분의 오심을 진심으로 축하를 하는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 제가 기독교 방송을 들었더니 온통 다 캐럴송, 아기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그러한 축하곡들이 계속 연이어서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자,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요, 모든 세계의 인종과 지역을 뛰어넘는 겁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심은 이 지구의 역사상 가장, 온 우주의 역사상 가장 큰 축복이자 가장 큰 사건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그렇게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분께서는요, 하늘의 영광이 되십니다. 음?
이 땅에 사는 저희들에게는 영원한 평화의 왕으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가슴에는 늘 주님의 탄생과 더불어서 주님의 강림이 또한 기다려지게 되는 거예요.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축하하는 이 자리지만은 오늘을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아기 예수님의 탄생 이후로부터 다시 강림하실, 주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메시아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소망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십이 절 순이라 싹이라 라는 이 선지자의 예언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겠다라는 것을 그렇게 예언을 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구약의 많은 제사장들이 예언한 말씀의 핵심의 가치의 의미가 뭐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아기 예수님으로 오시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온 인류의 평화가 그렇게 내려지게 되고 하늘에는 영광이 있게 된다는 사실을 그렇게 표현해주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 그분이 이 땅에 오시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요, 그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신구약의 모든 예언의 메시지가 완성됐다라는 겁니다. 이 신구약 성경이 마침 그렇게 완성이 되기 이전까지는 선지자들을 통해 가지고 끊임없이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들에게 필요한 말씀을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나 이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율법의 마침표가 될 뿐만 아니라 신구약의 모든 말씀의 마침표가 됐다라는 것 자체는 이제 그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 육십육 권의 신구약 성경의 모든 말씀의 마침표를 통해 가지고 우리 인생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가 결국은 완성되었을 뿐만 아니라 맞춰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를 해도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 육십육 권 안의 내용 가운데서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의 응답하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기도하는 그 기도의 응답하심은 모든 성경 육십육 권 안에 다 들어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은요, 단순히 우리가 탄생의 의미에 뿐만 아니라 그분이 탄생하셨다라는 그 의미뿐만 아니라 인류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또 저와 여러분들의 죄의 문제를 위해서, 여러분의 인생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땅에 초림하신 사건이라는 거예요. 대단한 겁니다. 위대한 사건, 위대한 사건. 인류의 가장 큰 사건 중에 하나가 뭡니까? 인류가 핵폭탄을 발견한 거예요? 아니죠. 인류가 이 불을 통해 가지고 현대 문명이 이루어진 거? 아닙니다. 인류의 가장 큰 고귀하고 가장 큰 사건, 가장 위대한 사건은 주님께서 이 땅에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 가슴 속에 늘 감동으로 이것이 살아 있어야 되는 거예요. 미가서 오 장 이 절 보니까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스라엘을 온전하게 다스릴 자 참된 왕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오심을 예고하는 말씀의 예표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 가운데 메시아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단지 우리가 성탄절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교제를 나누고 찬양 찬송을 드리고 이런 의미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만세전부터 타락한 인생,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 영원히 지옥의 나락에 떨어져야 될 수밖에 없는 그 인생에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께서는 구원 계획을 세우셨는데 그것은 바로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메시아의 탄생이고 이 성탄절의 의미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은 누구신가라는 것을 우리는 뭐야, 잘 알아야 돼. 익히 알아야 돼. 힘을 써서 알아가야 돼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눈먼 자의 보게 하심이죠. 그죠? 우리 모든 인생의 책임자 되십니다.
우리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는 것 같지만 최종적으로 우리 인생은 주님께서 책임지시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우리는 그의 지체들입니다. 날마다 교회는 이런 의미에서 든든히 서가게 되는 거예요. 주님 오신 이후에, 그렇죠? 이 신약교회가 태동을 하게 됩니다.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교회의 머리가 되심으로 날마다 날마다 모든 교회들은 든든히 서가게 되는 거예요. 작은 교회는 작은 교회대로 그 의미를 가지고 든든히 서가게 되는 거고, 큰 교회는 작은 교회가 할 수 없는 큰 일들을 도모하면서 그렇게 든든히 서가게 되는 겁니다. 큰 교회가 할 수 없는 것을 작은 교회가 하시, 그렇게 행함으로 인해서 또 교회도 든든히 서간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든든히 서가는 그런 이유는 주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오늘날 교회 숫자가 너무 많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염려 섞인 눈빛으로 교회가 너무 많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땅에 교회가 많고 적음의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교회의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는 거예요. 작은 교회는 작은 교회가 할 수 있는, 큰 교회가 할 수 없는 작은 일을 감당하게 되는 거죠. 또 큰 교회는 작은 교회가 할 수 없는 일들을 큰 교회가 큰 스케일을 가지고서 그렇게 일을 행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를 통해서 주님 나라가 더욱더 가속화되고 확장되어져 간다는 거예요. 이것이 주님께서 오신 또한 하나의 목적이라는 사실을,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아이러니하게도 여러분, 아직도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어요. 이천 년 전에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은, 그들은 아직도 눈이 감겨서 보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잖아요. 그렇죠? 그런 의미도 있고, 아직도 그들은요, 아이러니하게 이천 년 전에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지금도 기다리고 있어요. 유대인들의 눈이 감겨진 겁니다. 눈이 감겨져.
그러면 이제 마지막 그분의 오심은, 그분의 오심, 그분의 오심은 구약의 수많은 이 예언자들을 통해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 예언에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어느 날 불쑥 오신 게 아니에요. 구약의 선지자들은 여러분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그 선지자의 입을 통해 가지고 누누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겠다라는 예언을 그렇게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중 한 가지 제가 들어볼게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이 절을 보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그 오실 메시아 아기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오실 것인가, 어떤 모습으로 오실 것인가, 그의 모양이 어떠한가라는 것을 그렇게, 어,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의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이 말씀이 실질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아기 예수님께서는요, 어? 이 땅에 그 반반한 지방칸 없었어요. 반반한 그런 지방칸이 없어서, 어? 가축이 잠을 자는 그 축사, 그 축사, 응? 그 구유, 짐승이 밥을 먹는 그 구유, 구유 가운데 누여서 탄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탄생을 하죠. 제가 지난 이스라엘을 갔다 왔잖아요. 또 유럽 쪽에 그, 어, 터키, 그리스, 그리스, 이태리를 또 갔다 왔잖아요. 거기 가보면 그 카톨릭 성당에, 성당에 가보면요, 왜 로만 카톨릭하고 우리 기독교하고 갈라졌는가라는 것이 아주 분명하게 드러나요. 그 로만 카톨릭 그 성당, 그 바티칸 성당, 어느 성당이든지 불문하고 예수님의 모습은 아주 조그만하게 그려져 있고, 그 성모 마리아, 마리아의 모습은 아주 크게 그려져 있어요.
주인공이 되어야 될 예수 그리스도는 아주 조그만하게 그려져 있고, 저와 여러분과 같이 똑같은 성정을 가진 그 인간 마리아는 그 모습이 너무나도 크게 그려져 있어요. 결국은 뭡니까? 로만 카톨릭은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고 아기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누굴 섬겨요? 마리아를 섬기게 돼요. 이게 결정적인 오류입니다. 결정적인 오류죠. 오늘 오늘날 우리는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님을 한번 바라봐야 합니다. 그분이 왜 가장 낮고 낮은 그 구유에 누여서, 누일 자리가 없어서 그 구유에 누여, 누이셨을까? 그분은 우리 인간 세상에 가장 낮고 낮은 그 가장 취약한, 주님 아니면 안 될 그런 가장 나약한 그 인생들을 섬기기 위해서 이렇게 가장 낮은 자리까지 내려오셨다는 겁니다. 더 정확히는 하늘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하늘의 왕관을 벗어 놓으시고 이 땅에 가장 낮고 낮은, 자기를 비워서 가장 낮고 낮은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그 모습이 구유에 누이셨던 그런 모습입니다. 가장 낮은 자세로 그렇게 섬기는 거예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다 불러놓으시고 양동이에 세수대야에 대야에 물을 떠다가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중 어느 제자는 안 됩니다. 어떻게 주님이 내 발을 씻겨줍니까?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내 섬김을 받으라. 내가 이렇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섬겨야 되느니라. 높은 자가 낮은 자를 섬기는 것이, 여러분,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어떻게 높은 자가 낮은 자를 섬길 수 있을까? 그러나 이거 기독교는 가능한 거예요. 교회는 가능한 거예요.
우리 유교적 사상을 보면 어른들을 공경하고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공경하는 거지만 이것이 유교 사상이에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 사상은 뭐예요? 높은 자가 낮은 자를 섬기는 거예요. 오늘날 왜 정치판이 이렇게 시끄러운지 압니까? 정치 일꾼들로 종들로 뽑아놨더니 자기들이 상전노릇 하는 거예요. 국민을 개돼지로 알아요. 그러니까 정치판이 한마디로 말해서 엑스판이 되는 거예요. 섬길 줄을 몰라요. 자기들이 섬김을 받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여러분, 누구나 보기에도 이 주님의 초림, 아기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신 모습은 참 보잘것없고 보잘것없었어요. 가슴 아프죠. 어떻게 왕이신 하나님께서, 왕이신 당신께서 인간의 몸을 가지시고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낮고 낮은 그 비하의 상태로 그렇게 탄생을 하셨는가. 요즘 저는 참 화가 나는 일이 있어요. 요즘 강아지들을 보면 좀, 보면 좀 화가 나요. 야, 이게 세상이 어떻게 됐나 보려냐. 응? 강아지들이 여러분 얼마나 요즘 대우받고 사는지 압니까? 강아지 유모차, 강아지 유모차에 <laughs> 실려서 다니는가 하면, 응? 심지어는 어떤 사람은 그 강아지를 업고 다니더라고요. 참 서글픈 생각이 듭니다. 하찮은 짐승, 그 짐승도 이렇게 대우를 받고 사는데 아무 흠도 없고, 어? 아무 죄도 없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말 구유에, 아, 말, 아, 죄송합니다. 구유에 뉘어, 뉘셨다라는 것은, 뉘셨다라는 것은 초라하기 짝이 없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말구유가 아니에요. 낙이나 거기 낙타나 뭐 당나귀나 그런 구유였겠죠. 근데 성경은 그냥 구유라고만 나와요. 이렇게 거룩하신 분이 초라하기 짝이 없는 분으로 그런 모습으로 탄생을 하셨다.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사람에게는 버림받으었으나 하나님께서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 되게 하셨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보배로운 산돌입니다. 이 돌에 부딪히는 자마다 다 깨지는 거죠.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의 탄생을 축복하는 성탄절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주님 오신 날을 기념하는 성탄절 예배를, 저는 해마다 이 성탄절을 지내면서 그런 생각을 해요. 아, 올해 성탄절이 가고 나면 앞으로 과연 성탄절 예배를 얼마나 드릴 수 있을까? 몇 번이나 드릴 수 있을까? 그런 생각. 어제 오후에 그 오전에 그 늘사랑의 교회 그 원로 목사님이신 박한영 목사님이 전화가 왔어요. 나를 좀 만나고 싶대요. 아, 목사님 왜 그러셔요? 그랬더니 뭘 좀 전해주고 싶은 게 있대요. 그래서 아, 이거 참 어른이 <laughs> 어, 밑에 후배 목사에게 뭘 전해줄 수, 전해줄 수 있다고 해서 만나자고 하니까 제가 참 많은 큰 부담이 갔어요. 그래서 목사님, 제가 목사님께 한번 찾아뵐게요. 그랬더니 아, 아니시래요. 굳이 오신대요. 그래갖고 오후에 한 네 시쯤 넘어서 우리 교회 앞에서 만나서 어, 만나 뵀는데 어, 목사님이 어, 선물을 주셨는데 양말을 주셨어요. 어, 양말. 아, 그래서 받으면서도 너무나도 송구하고, 아, 이제 참, 어, 수십 년 그 목회를 마치시고 그렇게, 어, 원로 목사님이 되셔서 이젠, 어, 우리 후배들에게 있어서 보호를 받아야 될 분인데 이렇게 또, 어, 후배라고, 어, 친히 양말을 그렇게 주셔가지고 너무 송구하기 그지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목사님 들어가 차 한잔하고 가셔요. 그랬더니 가시지요. 그랬더니 아, 아니래요. 걷고 가신대요. 그래서 그냥 양말만 전해주고 그냥 가셨습니다만은, 이 성탄의 의미를 우리가 다시 한번, 어, 기억할 것은 주님께서 왜 아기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셨는가? 그는 몸 찢기시고 피 흘리시기까지, 응? 몸 찢겨서, 찢기셔서 우리에게 나눠주셨고 피 흘리셔서 그 피를 우리에게 나눠주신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제 얼마나 더 주님 탄생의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얼마나 더 주님의 성탄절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생각을 하면서 아, 그런 생각을 문득 가져요.
기회가 주셨을 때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자, 그런 생각을 갖게 된 겁니다. 이제 주님의 초림에, 초림이 인류의 가장 큰 축복을 갖다 주신 것처럼 주님의 재림의 날이 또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이 탄생의 성탄에 우리가 기쁨도 우리가 배가도 하지만 주님 오실 재림의 날을 또한 기다릴 수 있는 지혜롭고 슬기로운 우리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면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